싸다 이렇게
배꼽미녀님도 유튜브 하세요. 찍으세요.
찍을까요?
네.
바르바르 사왔습니다.
아니 이게 이게 다 뭐고?
말이야.
여기 지역 적어주시고 전화번호 알아볼 수 있게 적어주세요.
뭔데? 이거 붙이자. 너무 귀엽다.
어, 감사합니다. 또 테이프도 사실 챙겨왔는데.
아니다, 안 붙였는데 진짜 제발 하지 말아줘 이거.
아니, 어, <laughs> 테이프까지 주셨다.
아, 그래도 하고 찍어야죠. 제가 찍어드릴게요.
와.
찍어드릴게요.
와.
찍어드릴게요.
와.
제발 하지 말라고 했는데.
삼십육 점 삼이요. 아니요, 그 잠시의 창피함이 나중에 행복함으로 바뀌어요.
아.
삼십오 점 구. 삼십육 점 삼이요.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서 테이프 사실 들고 왔는데.
센스가 너무
어.
우리, 우리 건데.
우리 과? 우리 어, 어, 행복이 됩니다 이러면.
어, 잠깐 수치스러우면 나중에 행복으로. 우리 우리 신조 아니라
우리 신조다.
오늘도 행사하고 와서 이런 거 잘 붙인다.
잘한다 역시.
이거
짬바가 있네.
어, 행사.
행사, 행사 짬바 장난 아니야.
하길 잘했네 이거.
행사 역시 행사 짬바.
조심해.
자, 착착 테이프를 착착 빼시면.
알겠습니다.
여기 하나 더 붙이면 될 것 같은데.
어,
아니 이게 이게 올라가면 붙여야 돼.
아, 그래? 어, 됐는데?
어, 이쁘다.
어, 됐다 됐다. 어. 아니 왜 이거 어디서 샀는데?
이거 아니 파티 한다고 사서 계속 다 친구들 거에도 싸야지 이러면서 했단 말이야.
자주 바뀌더라고.
음.
배꼽미녀님은 얼죽아십니다.
네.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햄버거도 그렇고 어 된, 될걸?
응. 브런치가 지금 되나? 아, 맞네.
그거 해준다.
레스토로 나오네.
음료를 준다 여기 햄버거도.
아, 진짜. 어, 나는 네.
지켜보자.
우갱이 이거 먹는다고?
아
응.
비스프
그랬나?
응.
까르보나라.
아니 우리
님.
배꼽미녀 언니. 배꼽 좀 보여주세요.
배꼽은 구독자가 백 명 돼야 볼 수 있어요.
아, 고작 백 명요.
이거 안 먹는 거죠?
야, 열 명밖에 안.
vlog 힘들어서 벌써 질립니다. <laughs> 접고 싶네요.
이, 진짜 이해합니다.
근데 막상 너무 외롭거나 화려하거나 하면 안 되는데. 또 손님도 별로 없고 그래가지고.
예쁘다. 흔들리는 걸 보여주세요.
타워 흔들린다고? 아.
이렇게 살짝 움직이면 흔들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되게.
코로나 시대의 생일파티.